고마워. 어. 차 소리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이제 공항 가려고 공항버스 타는 데 왔습니다. 진짜 비행기가 새 거예요. 대박. 비즈니스 타보고 싶다. 지금 암스테르담 공항 도착해가지고 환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예상보다 10분 늦었는데 마음이 급해요. 저 제대로 환승할 수 있겠죠? 1시간 반 텀밖에 없어가지고. 베니스 도착! 마중 나온 아빠. 엄마 먹을 거 진짜 많이 들고 왔네. 누룽지에다가 김까지 들고 왔네. 너무 예쁘다. 아침 먹으러 가세요. 뭔가 엄청나게 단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 모르고 시켰어.
이것도 속에 뭐 들은 거야? 아까 안 들어가.
야, 애프리코 잼 안에 들은 거야.
아, 좀 예쁘다.
예쁘다. 얼굴이 팅팅 부은 상태다.
안 봤어. 얼굴이라고. 조금만 해가지고.
<laughs> 꽃이.
어떤 게 나? 독특하잖아. 위에 게나 밑에 게나.
지금은 리알토 다리 가는 중입니다.
야, 일본인들. 어떡할 거야, 귀여운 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 찍어라, 이게.
그러게. 일본 같다. 진짜 대박이야. 이걸 이제 잘라서 파는 건가? 사각형으로? 냄새도 난다. 유명한 초콜릿 가게인가? 리알토 다리랑 곤돌라에서 초콜릿 나오는. 딱 이탈리아스러운 거. 너무 예쁘다. 사람이 진짜 많아.
오, 예쁘. 산마르코 대성당 이쪽인데 성당이 되게 궁전 같아요. 엄청 컬러풀하고 그림도 많고 장식도 화려하고. 이건 산마르코 종탑. 이건 두칼레 궁전. 뭐 이상한데? 24시간 출입인가? 오. 정말 사치스럽기 끝이 없고. 윤슬이 엄청나네. 엄마의 광기. 네, 자석 광기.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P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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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co.
아페롤 스프리츠 시켜봤습니다.
Look at me, look at me. Sale, sale. Poco, poco, poco sale.
<laughs> 해물 스파게티, 그릭 샐러드, 오징어 먹물. 이건 오징어 샐러드. 아니, 문어 샐러드. 카페 플로리안. 여기가 얼마나 됐더라? 130년인가? 엄청 오래된 카페래요. 노래가, 클래식 노래가 나와. 바깥 좌석도 있는 것 같고. 설마 직접 연주하는 건 아니겠지? 옛날 느낌스. 그니까. Yes. 오. 진짜 꾸덕해 보인다.
Thank you.
Thank you.
그렇다면
이거 다 거품을 내온 거네.
커피만?
에?
에스프레소?
진하지?
진하네.
우와, 조심해. 와르르 부어. 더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씁쓸할 정도다. 응.
스페인 핫초코가 더 맛있어.
맛있어, 근데. 내만 먹기엔. 별로 안 달아가지고. 물도 포함인가 봐. 엥? 또 쉬고 계시네? <laughs>
다른 사람들은 쉴 때 다른 데 가는데 할아버지는 그냥 지쳐서.
그러니까 저 할아버지는 <laughs> 지금 카페 플로리안에서 핫초코랑 커피 마시고 음악 좀 듣고 있다가 산 조르지오 마조네 성당에서 탑에 올라가면은 베네치아 view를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더워요. 페리 기다리는 중.
저기가 베니스예요. 베네치아. 여기는 그 건너편에 있는 어떤 섬이고 여기가 종탑 와서 보이는 view예요. 오, 시원하다. 여기에 이런 너무 예쁜 프랑스식 정원도 보여요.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이쪽이 더 고즈넉한 느낌이 예쁜데. 이렇게 종들 있고 정각이 되면 엄청 큰 소리로 벨이 울려요. 아까 시끄러워 죽는 줄. 오렌지 주스 찾아 산말리. 4.5유로짜리 오렌지 주스. 얼마까지 가능인데? 5유로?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이게 물 담아놓고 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 외우고 있는 것도 대단하다. 여기는 물 뚜껑을 이렇게 붙여놔요. 떨어지지 않습니다. 불편한 것 같으면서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예쁘다. 마마 파파 찾으러 가는 길. 예뻐라. 대박 예쁘다. 한참 먹고 나서 찍는. 아, 레몬 아예 안 먹어. 엄마 졸려? 응. 어떡해. 견뎌. 피자 맛있게 먹고 이제 산마르코 종탑 올라가서 노을을 보려고 합니다. 우와. 아, 우리가 아까 전에 갔던 그 종탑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저쪽에서 바라보는 것도 예쁘고 이쪽에서 바라보는 것도 예쁘고.
생각보다 그냥 그래.
생각보다 그냥 그러네.
그러게. 오히려 아까가 더 예뻤다.
그러니까.
되게 조그만 불빛인데 예쁘다.
잘 안 나오지.
아니야, 나와, 나오긴. 먼저 팩하면서 지금 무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시원해. 아침에 이렇게 시원할 수 있다.
Thank you.
유리잔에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귀엽다, 이거 상 귀여워.
여긴 또 안 와본 게 이국적이에요. 무라노에 도착했어요. 타임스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다 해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예요. 손톱 좀 작은데. 이런 거 어떤데? 1달러짜리 매우 조그맣고 귀여운 커피. 웬만한 카페에서 마시는 것보다 맛있는데? 내 스타일의 색깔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저것도 감자도 있다.
엄청 맞아. 피스타치오랑 초콜릿.
잘했어.
와, 진짜 더워요, 여러분. 페기 구겐하임 미술관에 왔습니다. 미술품은 너무 힘들어서 못 봤는데 정원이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가 원래 집이었대요. 대박. 금수저. 계란을 사오라고 하셔가지고 계란 사고 커피도 사고 그리고 오늘은 베로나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사가지고 갑니다. 안녕. 우리 바로 앞에 railway station.
이거 들고 올라갈 수 있어?
당연. 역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 샌드위치 종류가 진짜 많아요. 오, 맛있겠다. 아. 커피가 맛있네. 괜찮네. 티라미수. 날씨가 여전히 좋아요. 늘 맡겨야 돼.
다리가 진짜 재밌게 지내.
그래? 어.
거의 패스트푸드인데?
아유, 그러니까 이 레스토랑의 맛이 괜찮았네.
응. 귀엽다. 계란이 스크램블 egg 있나 보다.
Okay, I give you this to bring out, yeah.
아, 네.
And the latte macchiato, I
Thank you. 10유로짜리 아침. 건물이 엄청 오래돼 보여.
그러니까 발코니, 옛날에도 다 발코니가 있었네.
쓰레기차보다 먼저 갔는데.
오, 여기 멋있다. 이 건물이 진짜 오래돼 보인다. 여기도 색색깔 건물들이 있고 엄청 예뻐요. 이렇게 더운데 밖에서 밥 먹는 사람들이 있어. 여기가 에르베 광장이래요. 엄청 활발합니다. 약간 시장 같은 게 섰어요. 엄청 큰 도시 생각보다. 줄리엣의 집 이거가? 근데 오늘 못 들어가는 거지.
웬 차가 이렇게 많냐.
<laughs> 로미오와 줄리엣 집이니까. 오, 예쁘다.
내가 줄리엣인가 보다, 저 동상.
남사스러운 상황. 이러면 연애운이 좋대요. 이거 예쁘지 않나요? 완전 멋스러운데 엄청 크고 공항 갈 때 들고 다니기 딱 좋고 코트에다가 입어도 딱 좋을 것 같은데 이것까지 짊어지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참는 중. 코트에서 책 잡기.